재혼은 빙하의 크레바스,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이유 일곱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현실적이고 솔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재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무도 말하지 않는 냉혹한 현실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재혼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아서라는 이유로요. 하지만 실제로는 생각과 완전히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실제 경험담들을 바탕으로 한 것이니까 혹시 재혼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그저 무급 가사도우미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거 정말 충격적인 현실이에요. 재혼 후의 경제적 관계를 보면 대부분의 경우 남편의 재산은 이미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어요. 집, 예금, 주식 이런 것들은 이미 상대방 명의로 되어 있고 자녀들에게 상속될 예정인 거죠. 그럼 여성은 뭘 얻나요? 그냥 공짜로 얹혀 사는 대신에 집안 살림을 해야 하는 거예요. 청소, 빨래, 요리, 설거지 이런 것들을 당연히 해야 하는 대상이 되어버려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당신이 우리 집에서 살면서 생활비도 안 들고 좋지 않냐고 하는데 내가 하는 집안일의 가치는 전혀 인정하지 않아요. 마치 내가 시혜를 받고 있는 것처럼 취급해요. 더 문제인 건 재혼 후에 남편의 재산이 늘어도 그것에 자신이 아무리 기여해도 자신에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집안일을 하고 남편 뒷바라지를 하고 건강관리까지 해주면서 남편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줘도 그 결과로 생긴 모든 것들은 남편과 그의 자녀들 몫이에요. 가장 서글픈 건 자신의 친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예전에 혼자 살 때는 그래도 자신의 돈으로 자녀들에게 용돈도 주고 손자 손녀들에게 선물도 사줄 수 있었는데 재혼 후에는 그럴 여유가 없어져요. 모든 것이 남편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자녀들에게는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어머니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에요. 두 번째, 내가 낳아서 애지중지 기른 자식들과 실질적인 남이 됩니다. 내 아이들도 나도 명절과 중요한 날에 갈 곳이 없어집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재혼을 하면 기존 자녀들과의 관계가 미묘하게 변해요. 특히 명절 같은 중요한 날에는 더욱 복잡해지죠. 재혼한 어머니는 새로운 남편의 집에서 명절을 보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거기서는 완전히 외부인 취급을 받거든요. 남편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에게는 아버지의 새로운 부인 정도로만 인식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친자녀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머니가 새로운 가정에 속해 있으니까 자녀들도 어디 가서 명절을 보내야 할지 애매해져요. 엄마는 새아버지 집에 가야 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지? 한마디로 가족 붕괴입니다. 실제로 한 분은 이런 상황이었어요. 추석 때 남편 집에서 차례를 지내는데 자신은 그저 음식 나르는 역할만 하고 중요한 의식에서는 완전히 배제되더래요. 내 전 남편 제사상은 내 몰라라 하고 남편의 죽은 아내 제사상을 차리는 심정은요? 그러면서 자신의 친자녀들은 오갈 데 없이 서로 못 보고 외롭게 명절을 보내고, 더 슬픈 건 자신의 부모님 제사나 기일 같은 날이에요. 재혼 전에는 자녀들과 함께 제사를 지내고 추억을 나눴는데 재혼 후에는 그런 자리에 참석하기도 어려워져요. 새로운 남편이 왜 전 남편 부모 제사에 가려고 하냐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마누라 제사는 신주단지 모시듯 하고요. 결국 자신만의 고유한 공간, 자신이 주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는 거예요. 새로운 남편 집에서는 손님이고 친자녀들 집에서는 어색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그러면서 평생 자식 낳아서 곱게 금이야, 옥이야 길러 공부시키고 한 고생이 모두 물거품이 됩니다. 자식을 두고 다른 남자 따라 자기 인생 찾아간 어머니가 됩니다. 자식이든 며느리든 손자든 내 자식 모두에게 안 중요한 사람, 덜 중요한 사람이 됩니다. 세 번째, 죽어서도 애매한 존재가 됩니다. 이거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재혼한 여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거거든요. 내가 죽으면 누가 내 제사를 지내주고 누가 진짜 내 자식인가? 재혼 후에 돌아가시면 장례식부터 복잡해져요. 새로운 남편 쪽 가족들은 모셔가라, 우리 아버지 모셔야 하니 하겠죠? 하지만 재혼을 한마당에 내 자식한테 내 아버지 옆에 묻어달라 하겠나요? 친자녀들도 장례식조차 참 애매합니다. 누가 장례를 치루어야 하나요? 그것도 재혼 남편이 살아서 말이지 남편이 죽은 후에는 죽기도 전에 쫓겨납니다. 제사요? 새로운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면 그 집안에서는 재혼한 아내를 임시로 있었던 사람 정도로 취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들 어머니 자기 전처가 있는데 후처 제사를 누가 챙겨요? 귀신이 되어서도 방랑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친자녀들이 온전히 챙겨주냐? 그것도 애매해요. 엄마가 다른 가정에 가서 살았으니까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고, 자기들 아버지 옆에 나란히 묻어주고 제사 지내고 하기도 어색하죠. 그리고 임종인들 제대로 하겠나요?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죽으면 내 이름으로 된 재산도 없고, 내가 주인인 집도 없고, 내 제사를 제대로 지내줄 사람도 애매하고, 이게 무슨 인생인가 싶어요. 특히 무서운 건 재혼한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고 나면 그 집에서 완전히 쫓겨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남편의 자녀들이 이제 우리 아버지도 돌아가셨으니까 나가세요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법적으로는 배우자지만 실제로는 복잡한 법정 다툼에 휘말릴 수 있어요. 그러면 정말 갈 곳이 없어져요. 자신의 집은 이미 정리했고 친자녀들 집에 가자니 미안하고, 나이 들어서 이런 상황에 처하면 정말 막막하죠. 실제로 혼인신고 못하고 사실혼으로만 사는 재혼도 많답니다. 네 번째, 나이 들어서 팔자에 없는 간병인 역할을 혹독하게 해야 합니다. 재혼하는 나이가 보통 오십 대 이후인데 십 년, 십오 년 후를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아프기 시작하면 당연히 간병을 해야 하는 사람은 아내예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재혼 칠 년 만에 남편이 중풍이 왔어요. 화장실 일부터 식사, 목욕까지 모든 걸 도와줘야 하는데 남편의 자녀들은 새어머니가 계시니까 우리는 편하네요 라고 하더래요. 그냥 인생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있는 집 자식들은 재산 때문에 재혼을 반대하고 없는 집 자식들은 오히려 노후 병수발 때문에 재혼을 찬성한다는 말이요. 정말 현실적인 얘기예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집 자녀들은 우리 아버지 재산이 새어머니한테 넘어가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해서 재혼을 말리지만 경제적으로 힘든 집 자녀들은 아버지 병수발을 우리가 해야 하나? 차라리 재혼해서 누가 돌봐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죠. 더 황당한 건 간병하느라 고생하는 동안에도 경제적 주도권은 여전히 남편이나 그의 자녀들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간병비, 의료비는 써야 하는데 허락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내가 아프면요? 내 돈처럼 내 병원 치료 받을 수 있나요? 남편 간병할 때는 아무리 돈이 들어가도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니까 했던 자녀들이 새어머니가 아프니까 갑자기 돈 계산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신 치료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정말 그 비싼 치료를 꼭 받아야 해?
이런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간병이 끝나고 남편이 돌아가시면 자신의 젊음과 건강을 다 바쳤는데 정작 자신이 아플 때는 돌봐줄 사람이 없어요. 남편의 자녀들은 이제 우리 아버지도 없는데 왜 우리가 당신을 돌봐야 해? 라고 하고 친자녀들은 엄마가 다른 집에 가서 살았으니까 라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상대방 가족들에게 영원히 외부인으로 취급받고 도둑 보듯 경계당합니다. 이거 정말 마음 아픈 일이에요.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재혼했어도 상대방 자녀들, 친척들에게는 아버지나 어머니 재산을 노리는 사람으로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특히 상대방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더 심해요. 상대방 가족들이 호시탐탐 지켜보면서 혹시 재산을 빼돌리지 않나, 몰래 통장 관리하는 건 아닌가, 이런 식으로 도둑 보듯 경계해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경우였어요. 재혼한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남편의 아들이 와서 아버지 통장은 제가 관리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라고 하더래요. 그러면서 병원비까지 영수증을 다 가져오라고 하고 마치 횡령을 의심하는 것처럼 행동했대요. 더 심한 경우는 집안에 있는 물건들까지 체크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시계가 어디 갔어? 이 그림이 원래 여기 있었나? 이런 식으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요. 가장 서글픈 건 좋은 마음으로 뭔가 해주려고 해도 다 의심받는다는 거예요. 남편이 좋아할 만한 옷을 사주면 우리 아버지 돈으로 쇼핑하네. 맛있는 음식을 해주면 비싼 재료 쓰면서 돈 낭비하네. 뭘 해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봐요. 여섯 번째, 경제적으로 더 궁해지고 모든 소비에 눈치를 봐야 합니다. 이거 정말 충격적인 현실이에요. 재혼하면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반대예요. 오히려 경제적 자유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죠. 혼자 살 때는 자신의 돈으로 자유롭게 썼잖아요. 친구들과 밥 먹고 싶으면 먹고, 옷 사고 싶으면 사고, 자녀들 용돈 주고 싶으면 주고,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자신이 번 돈, 자신이 모은 돈은 마음대로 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재혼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이거 사도 될까? 하고 허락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어요. 심지어는 음료수 캔 하나 사 먹는 것도 눈치가 보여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사 먹는 것도 망설여져요. 집에 가서 오늘 뭐 샀어? 라고 물어볼까 봐서요. 마치 자기들 돈 쓸까 봐 경계하는 것처럼 들린대요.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문제가 돼요. 오늘 친구들과 밥 먹고 올게라고 하면 돈 얼마나 들어가는데? 집에서 해먹으면 안 돼? 라는 식으로 눈치를 줘요. 가장 마음 아픈 건 친자녀들에게 용돈을 주는 것도 눈치가 보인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얘야, 이거 받아 하고 자연스럽게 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새 남편이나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되는 거예요. 일곱 번째, 결국 종신 노예가 되어 그 여자, 그 영감으로 평생 살게 됩니다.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루 온종일 젊지도 않은 나이에 뜨거운 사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늙은이하고 붙어 지내며 밥 차리고 잠자리 시중 들고 사사건건 일거수일투족 서로 신경 쓰면서 이게 무슨 삶이에요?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십 대, 삼십 대도 아니고 이 나이에 로맨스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냥 서로 외로우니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만나는 건데 실제로는 자유도 없는 구속의 삶이 되어버려요. 공짜로 입 하나 덜려고 하는 재혼이 결국 종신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아버지의 여자, 엄마의 남자, 그 여자, 그 영감, 그 할머니, 그 남자. 이런 호칭의 주인공으로 살게 되는 거죠. 절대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해요. 영원히 외부인이고 애매한 존재로 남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새 남편에게 문제가 있어도 쉽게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술 문제가 있거나 폭력적이거나 여자 문제가 있거나 심지어 변태적인 행동을 해도 이미 재혼한 상태에서 이혼하자고 섣불리 말했다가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용감한 형사에 나오는 그런 끔찍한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아무 문제 없이 잘 산다고 해도 사회적 시선은 어떨까요? 뭐 다 늙어서 저게 뭐야? 늙어서 뭐 얼마나 사랑한다고 저 나이에 재혼을 하나? 아이고. 이런 시선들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녀들도 창피해요. 우리 엄마나 아빠가 재혼했어라고 말하기 부끄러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손자, 손녀들은 더 직설적이에요. 할머니, 왜 다른 할아버지랑 살아? 이상해라고 대놓고 말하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재혼의 냉혹한 현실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고 무서운 이야기들이죠. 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내 입 하나 걸치자고 아니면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서 재혼하는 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차라리 밖에 나가서 식모살이를 해도 그건 내가 일해서 내가 버는 돈이잖아요. 당당하게 품삯을 받고 퇴근하면 내 집으로 돌아가고 내가 번 돈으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재혼해서 무료로 얹혀 살겠다는 생각? 이건 정말 노예근성이에요. 공짜로 먹고 살겠다는 마음으로 재혼하면 결국 진짜 노예가 되어버려요. 심청이 팔려가듯 어머니가 팔려가듯 생각합니다. 자녀들은. 돈이 없으면 일을 하세요. 나이가 많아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훨씬 당당하고 자유로운 삶이에요. 굳이 나이 들어서 남의 집 무급 가정부가 되고 간병인이 되고 죽어서도 애매한 존재가 될 필요는 없어요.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지 마세요. 하루 종일 늙은이하고 붙어 지내며 눈치 보는 구속의 삶을 누가 죽을 때까지 선택하겠어요? 혼자 사는 게 외롭다고요? 그래도 자유롭고 존엄하고 자신의 인생을 자신이 주관할 수 있어요. 자신의 집에서 자신이 번 돈으로 자신의 자녀들과 함께 품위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끝까지 당당한 어머니, 할머니가 되세요. 죽어도 일처리가 고민거리 또 자녀들에겐 마음 아픈 사람이 되지 말고요. 가난하게 살든 정부 지원을 받아 입에 풀칠을 하든 끝까지 내 자녀들과 오순도순 지내고 죽어서도 서로 당당한 부모가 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보다 더 중요한 건 세계의 많은 연구 결과들이 혼자 사는 것이 배우자와 사는 사람보다 치매나 병에 걸리는 확률이 현저히 낮고 스트레스도 적고 훨씬 행복감을 크게 느낀다고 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여러분의 존엄과 자유가 가장 소중합니다. 아, 남편이 돈이 많아 일도 안 해도 되고 간병도 안 하고 오히려 돈을 많이 받아 자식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요? 그런 사례도 드물지만 그렇다 한들 그래도 오억의 이익을 보든 십억의 이익을 보든 남은 긴 세월 몇십 년을 자유와 바꾸겠다고요? 자식을 위해 희생하시겠다고요? 심청이도 아니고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것은 한순간을 살아도 밥을 굶어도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는 자유의지입니다. 내 자유의지대로 한순간이든 하루든 일 년이든 얼마든 보내지 않는다면 그건 내가 사는 게 아닙니다. 내 삶이 아닙니다. 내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지키며 내가 원하는 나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인간다운 행복한 삶입니다. 물질은 수단입니다. 정말 사랑하면 친구로 만나세요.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